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사커 점 씨오엠 구글에 치면 단돈 구백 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미녀 게스트 오셨기 때문에 미녀 게스트랑 얘기하면서 한번 보자. 미녀 게스트 이제 슬슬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기 때문에 모셔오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세월입니다.
아니 근데 왜 제가 이제 누나를 모셔왔냐면 방세월이 끝났다는 얘기를 좀 이제 제보로 들어가지고, 네, 그 어떻게 됐는지 제가 궁금해가지고 여쭤보고 싶기도 하고, 오늘 토티도 나왔으니까 같이 이제 개봉하면 좋으니까 어떻게 혹시 됐는지 한번.
아, 방세? <clears throat>
네.
아니, 그때 홍대 데이트 코스 주셨다면서요.
네.
거기에 타로집 왜 넣으신 거예요?
저 타로 보러 갔다고 어떻게 망해요 이게?
타로 보러 갔다가 망했어요. 아니, 아니 타로 보러 갔는데 될 사이가 아니래.
No.
배우 오빠한테 만나면은 힘들다.
아.
<laughs> 남자가 고생한다. 둘은 비즈니스야 찰떡이다. 배우 오빠가 완전 눈이 뒤집어져가지고 맞네요 하면서 갑자기 재물은 보고.
그때 당시 이제 이루어졌잖아요.
토티님, 크롬님 열두 자 진짜 왜냐?
이루어지면서 이제 갑자기 야방을 바로 다음날 잡는 거예요.
저는 어제 레전으로 믹슈형 떴어요.
배우 형이. 배우 형이 바로 잡, 잡아가지고 그래도 배우 형이 적극적으로 좀 나간다 했는데 다음날 지나고 나서 이제 소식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했는데 끝났다. 그런 얘기를 좀 하, 하면서 다른 피파 비제이 또 원하시는 분 있나요 혹시?
아쉽네요. 저 없어요.
어, 어.
<laughs>
그럼 피파 말고 다른 쪽으로 제가 찾아드릴까요 그러면?
아니요.
어, 어. 배우 시체 아닌가 이 정도면? 아, 어떻게 된지 알아요 배우 형은?
어떻게 됐죠?
다른 여자 소개시켜달래요.
다른 여자?
네.
와, 진짜.
이제 피파 말고 다른 카테고리.
정말. 오늘 저 왜 부르셨죠?
아, 오늘 부른 이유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그 토티도 나왔고 같이 이제 개봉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거 플러스 이제 방세월이 어떻게 방세월 근황 때문에 궁금해가지고.
네. 네? 네? 아. <laughs>
그래서 오늘 일단은 저 신규 패키지 스케줄 좀 있고 오늘 또 현지 좀 하셨잖아요.
네. 저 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일단은 패키지를 한번 오픈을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자, 우리 형님께서는 백오십만 원 현질입니다. 마일리지도 하시나요 형님 혹시? 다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와.
이제 누나 안 까보셨으니까 누나의 일단 그 손도 한번 궁금해요 여러분들. 패키지 전문가로서 짤짤이들을 먼저 개봉하면서 한 번에 눌러줘야 돼요. 짤짤이들은 마일리지 일 강까지 하나 포함하면서 같이 일단 눌러줄게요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네.
오.
근데 갑자기 어?
아.
잠깐만, 이거 레아은가?
어, 레.
와!
아, 뭐야!
야! 주인분 이걸라니까 주인분 진짜 십오에서 레아 은카 뽑아버렸잖아 주인분.
뭐야! 와, 머리네? 오?
빨간불이야 저거. 자, 마지막 어 에투까지 누나가 이번에 한번 보여주면 안돼?
와, 역시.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네, 세장 모두 개봉.
올까기?
그런 게 모두 개봉 눌러줘야 잘 떠가지고. 노미네이트!
프랑스!
어!
설마! 크리, 크리즈마?
설마!
빨리만 뜨면 돼. 아. 저도 오늘 한 열 장 뽑았어. 이게 맨날 낚시당해요. 자, 이제부터 삼십팔. 이제부터 진짜입니다. 아직 그 메인까지는 안 갔어요.
중, 아직?
중간 진짜예요, 이 정도.
어.
제가 오늘 여기서 레반 노미네이트 일 대장을 뽑았거든요. 잘라도 뽑았고 오늘 잘 뽑았는데, 어, 잠깐만.
살라도? 어, 벨, 벨.
잠깐만, 이거 공격수는 아! 아, 오펜단.
벤.
누나가 좀 보여주세요. 이거 한 장씩 가면 될것 같아.
제발, 제발.
어? 어? 잠깐만, 이건 레알 마드리드 그 모드리치 형님 아니야?
모드리.
어, 금손이 아닌데 이게?
아, 아, 모드리치 아직 괜찮아. 한 장.
프랑스 씨디엠.
씨디?
아, 이거 추아메니 주맨.
어, 뭐야? <laughs> 아니야.
어? 근데 잠깐만, 지금 모드리치 추아메니 설마 비니신?
아니, 잠깐. 아, 설마!
진짜 비니신?
잠깐만.
스페인?
페이.
아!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누나.
아, 이것도 리마
삼십팔 등 삼십사. 제가 가겠습니다. 지금 금손이 아닌데 누나 지금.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골키퍼?
예, 바르셀로나 테오 누나가 두 장 한 번에 보여주면 안 돼요?
올까기?
네.
가자!
누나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제발.
가자! 빠가!
어?
알엠?
아, 자네 무슨 일인가?
왜 또 아야?
어, 어, 진짜 비상 같아.
아씨.
비상 비상 비상. 누나가 근데 토티에서 손을 뽑으면 돼요.
손 간다.
네. 제발 대한민국! 프랑스.
프랑스!
아!
뭐야?
왼쪽 수비수. 프랑스 왼쪽 수비 테오바라.
어, 진짜 태호.
아.
야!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마일리지. 지금까지는 그냥 패키지요. 요게 마일리지입니다.
마일리지.
하나 가자. 발베르데가, 발베르데 제발 오 강 한 번만.
어...
아우.
아.
그래도 형님 발베르데면 가격적으로 삼천삼백억 집 풀리긴 했을 거야 아마. 요 정도면 중간 라인 정도 떴다 형님. 그래도 얼마 떴지 총? 삼조 칠천억? 이백 배는 이상 뜬 것 같은데. 아 근데 뭔가 왜 이렇게 맛이 없냐 근데 패키지가. 근데 레앙 안 떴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진짜. 레앙 이거 일조 갈 거야 아마. 레앙 안 떴으면 큰일 날 뻔했다. 감사합니다 형님. 예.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육십만 원 한번 가볼게요. 이거 하고 누나 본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사고 이거 하나 하면 되겠다. 오케이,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일리지까지 구매 좀 해드리면서, 자, 요거랑 요거는 제가 개봉을 좀 해드리면서, 어? 아, 이거 바스토니 형님 천백억. 그 밑에 람명님까지 떠주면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설마.
아, 또 이 형님, 또 바스토니. 누나 보여주세요.
가시네.
어?
프랑스.
프랑스? 잠깐만, 프랑스 왜?
알더, 알더블.
뎀벨레!
데벨레.
뎀벨레 잠깐만, 가격 잡혔나? 야, 나이스!
야, 야.
아직 안 잡혔죠? 자, 주변 나이스요.
독일?
어? 자네! 누나가 말리죠. 제가 이거 두 장 이거 할게요. 저는 이렇게 모아서 갑니다. 왜냐면 어차피 토티 한 장씩 가서 여러분들 테오바라 두 장 뜰 바에는 차라리 진짜 한 장 큰 거 뜨는 게 가장 베스트지 않나 여러분들?
뭐 아까는 판단.
토티에서 제발!
아! 아 로드리.
진짜 로드리도.
아! 아, 아 맨시티 라인. 누나가 마지막 보여주세요. 예. 로드리 떠가지고.
아.
말리지 누나 보여주세요. 진짜 제발! 발베르데가 제발! 발베르데 은카 한번만! 이거 절대 은카 안 떠.
아, 나 진짜 안 준다.
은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좀 빡세. 근데 발베르데 가격 괜찮죠 형님. 삼천 원 그래도. 야, 중간이야 여러분들. 망했다가 아니라 이거 괜찮은 거야. 얼마 떴나요 혹시? 얼마 뜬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진짜 나오면 대박인데.
이백육십이 배. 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이, 그냥 이백 배 팩인 것 같아요.
음.
자 이거 일단 네 세워 누나 본캐.
제 거죠?
자 누나 본캐 갈게요.
아, 잘 떠. 내 거라니.
누나 본캐 오십만 원 현질한 겁니다. 제가 여기서 오늘 누나한테 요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레반을 뽑았죠.
헉!
똑같이 레반을 제가 하나 뽑아드리면서
진짜? 아, 그럼 지- 아, 아니, 아까, 아까 그 분 아니야?
일단은 아예 바스토니 형님 아니에요. 오른쪽 수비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데로렌초 형님이라고.
<laughs>
두 번째 스페인. 지금 가야 돼.
가.
지금 가.
마, 장난해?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누나
지금 가야 돼, 이러고 있네. 다 썼네, 오늘. 프랑스.
셰프 벤제마!
어?
벤제마 칠천 원, 칠천 원!
진짜로?
와! 누나가 오늘 금손이야.
빡신!
어.
집이 좋아.
누나 패키지가 우리 집 와야 돼.
어, 이게 이게 여기 터가 좋아.
벌써 지금 이득 받잖아 누나. 음. 일단 누나 개이득이에요 지금 벌써.
야, 마지막 망해도 이득이야?
망해도 이득 이거는 무조건. 제가 보여줄게요. 제가 여기서 오늘 엄청난 선수를 뽑았어요. 바로
네?
오시멘. 이거 진짜 누나 비싸요.
진짜?
맞죠? 저 오천 원이잖아 누나. 낚시를 좀 하려다가 바로 멘트 바꿔버렸어요. 누나 근데 지금 벌써 오십만 원에 사백이십 배야 누나.
사백이십 배?
같이 누릅시다 누나 이거 한 번에. 제가 이거 많이 까봤잖아요 누나. 한 장 까면 어차피 디아스 아니면 저 로드리 테오바라.
음,
차라리 이거 같은 거는 이제 한 번에 모두 개봉으로 과감하게 가야 돼요 여러분들.
가자!
자 제발 발베르데, 제발 발베르데 은카 한 번만.
와! 제발, 은카!
오, 은카 한 번만 제발. 아, 아.
와, 진짜.
그래도 발베르데 정도면 은카 떴으면 이제 대박이긴 했는데 말리지 여러분들 일, 오 이거 막아놨나 이 정도면 진짜 그냥
잘 떴네요. 가야만 한 장 덜 뽑았어도.
가야만 안 뽑았으면 진짜 괜찮았을 텐데. 맞죠 여러분들?